예, 동부권 언론인 여러분, 지난 상반기 뵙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뵙게 되었습니다. 연말 대단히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렇게 많은 언론인 여러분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여러분이 우리 전라남도 특히 동부권에 대한 발전에 대한 뜨거운 애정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말씀에 여러 가지 경청하면서 우리 동부권 발전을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국가와 지역의 미래 100년을 열어갈 전남 동부권 미래 발전 전략 이 책자에 의해서 제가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부권 도민 여러분, 성탄 전야에 따스한 희망이 가득한 오늘 숨가쁘게 달려온 도전과 격변의 을사년을 돌아봅니다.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기후위기와 AI 에너지 대전환, 그리고 글로벌 통상환경 급변까지 우리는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를 헤쳐왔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산업화를 일구어온 전남 경제의 심장, 우리 동부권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험난한 도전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격동의 시간 속에서도 묵묵히 삶의 현장을 지켜내신 도민 여러분이 계셨기에 우리는 다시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이 대전환의 파도를 타고 전남 경제의 심장 동부권 제2 도약을 시작합니다. 단순히 고쳐 쓰는 수준을 넘어서 우리 산업의 체질을 송두리째 바꾸는 환골탈태의 혁신으로 미래 경쟁력을 선점할 것입니다. 파도를 두려워하면은 휩쓸리지만은 파도를 타면은 더욱 멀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그 변화의 파도 맨 앞에서 미래 100년을 향한 대도약의 닻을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부권 도민 여러분, 전라남도는 다가오는 병오년을 동부권 대도약의 원년으로 선포를 합니다. 동부권이 가진 역량과 강점을 극대화하여서 도민 여러분이 체감할 수 있는 진짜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첫째, 석유화학, 철강산업을 AI 탈탄소 고부가 기술로 고도화하고 배터리 반도체 클러스터를 구축해서 동부권의 새로운 산업 성장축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정부의 호남, 영남, 충청 배터리 삼각 벨트 전략에 발맞춰서 2차전지 전주기 생태계를 갖춘 광양만권을 첨단 소재 중심지로 적극 육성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광양만권 산단을 정부 공모 중인 2차전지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반드시 지정을 받아서 원료 소재, 기초 소재, 재활용까지 아우르는 K배터리 산업의 핵심 원료 공급 거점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와 함께 전남의 풍부한 재생에너지와 국내 최고 수준의 첨단 소재 경쟁력을 바탕으로 광양 순천 일원의 120만 평 규모의 RE100 미래첨단 국가 산단을 조성하겠습니다. 여기에 반도체 팹을 비롯한 반도체 준후망 산업을 적극 유치하여 새로운 첨단 산업 중심지로 육성하고 전남을 남부권 반도체 혁신 벨트의 핵심 거점으로 키워나가겠습니다. 미래 핵심 산업 중 하나인 수소산업도 중점 육성하겠습니다. 광양만권의 LNG 터미널과 수소 배관망, 수소 항만 터미널 등 인프라를 갖춘 수소산업 융복합 플랫폼을 구축해서 수소 생산부터 저장, 운송, 활용으로 이어지는 전주기 수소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우선 정부 공모 중인 또 하나의 초대형 프로젝트 국가수소 특화단지에 반드시 지정되어 영광원전을 활용해서 대규모 핑크 수소를 생산하고 여수 광양만권 산단 등에 공급하는 수소 배관망을 구축해서 서남해양 수소산업 벨트를 완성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광양제철소를 친환경 수소환원 제철 공정으로 전환하여서 EU 탄소 국경 조정 제도 등 무역 장벽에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2030년까지 단계적으로 조성 중인 100만 평 규모의 광양항 율촌 융복합 물류단지도 수소산업을 중심으로 제조, 물류 기능이 더해진 복합산업 물류지구로 육성해서 광양만권 수소산업 전환의 핵심 거점으로 삼겠습니다.
2027년 준공 목표인 여수 노도의 동북아 LNG 허브터미널 구축 사업이 정부 지역활성화 펀드 1호 사업으로 선정돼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완공되면은 여수 광양만권 산단에 연간 300만 톤 규모의 산업용 발전용 LNG를 저가에 공급하게 되고 기존 가스공사 배관 이용료 1천억 원을 절감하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LNG 터미널과 벙커링 시설을 갖춘 여수 광양항은 항로 수심 확보와 도로 개설, 자동화 시설 등 인프라를 확충해서 북극항로 거점 항만으로 육성하고 에너지, 자원, 물류 중심 항만으로 특화해 나가겠습니다. 큰 위기를 겪고 있는 석유화학 철강 산업을 대전환하여 재도약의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최근 각고의 노력 끝에 석유화학과 철강산업 지원 특별법이 제정돼서 산업구조 대전환의 제도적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특별법에 빠진 산업용 전기요금 감면 등은 향후 하위 법령에 반영시켜 기업 비용 부담을 완화해 나가겠습니다. 여수가 산업위기, 고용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된 데 이어서 광양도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추가 지정되었습니다. 보통기업세 가산 기간도 2년 더 연장돼서 총 1,003억 원의 지역경제 활성화 재원도 추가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광양도 고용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추가 지정받고 내년 2월 27일까지인 여수 고용위기 선제 대응 지역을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받도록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위기 극복을 위해서 2030년까지 총 1조 1천억 원을 투입해서 근로자에게는 구직활동비와 취업수당 등으로, 중소기업에게는 2차 보전과 기술 사업화 지원 등으로 고용과 경영안정, 지역경제 회복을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4조 6천억 규모의 석유화학 철강산업 대전환 메가 프로젝트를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친환경 저탄소 공정과 AI 기반 첨단 공법 등을 도입해서 주력 산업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혁신해 나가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업 재편과 고용 승계 문제에도 전라남도 차원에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함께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탄소 감축을 위해서 여수국가산단의 탄소 포집 이용 저장 기술을 상용화하는 CCUS 클러스터를 구축을 하고 화학산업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를 조성해서 경쟁력 있는 고부가 핵심 소재의 국산화를 이끌겠습니다.
올해 공모에 선정된 여수국가산단 AX 실증산단과 내년 국가 예산에 반영된 광양 철강금속 AX 지원센터 구축 사업을 바탕으로 석유화학 철강산업의 AI 기반 기술 혁신을 이루겠습니다. 여수 산단의 공정 부산물을 재자원화하는 디지털 기반 자원순환 시범산단 구축 사업비도 내년 국가 예산에 반영되어 친환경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탈바꿈한 기회를 맞았습니다. 아울러 지역 기업의 기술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포스코 미래기술연구원 분원을 유치하고 체인지 그라운드 광양과 스케일업 실증센터를 통해서 배터리, 신소재, 수소 등 유망 벤처 스타트업을 육성하겠습니다. 둘째, 전남 전역이 분산에너지 특구로 지정된 강점을 살려서 동부권의 산업 경쟁력과 주민소득이 동반 성장하는 청정에너지 허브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동부권 산업의 RE100 실현을 위해서 여수와 고흥을 중심으로 2035년까지 13기가와트 규모 해상풍력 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이 중 5기가와트는 공공주도로 추진해서 발전 수익을 지역 주민과 공유하는 에너지 기본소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수 묘도항, 거문도항, 대도항과 고흥 나루도항의 해상풍력 지원부두와 배후단지를 조성해서 설치, 운영, 유지관리까지 아우르는 해상풍력 전용 거점 항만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정부에서도 적극 추진 중인 햇빛소득마을 사업 등과 연계해서 동부권에도 영농형 태양광 및 수상태양광 등 대규모 태양광 발전 단지를 확대 조성하고 이를 통해서 전력 공급은 물론 농가 소득을 5배 이상 대폭 향상시키겠습니다. 아울러 곡성과 구례에 유치한 양수발전소를 27년부터 착공해서 재생에너지의 간헐성과 변동성을 상호 보완하는 전력체계를 완비하겠습니다. 이렇게 확보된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분산에너지 특구인 전남 곳곳에 microgrid를 갖추고 특히 여수 광양만권 산단에 AI 차세대 전력망을 구축해서 지산지소의 저렴한 전력 공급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광양, 순천 등 거점 지역을 중심으로 전력 다소비용 첨단 산업인 데이터 센터 선도 프로젝트를 유치하여 권역별 데이터 센터 클러스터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고흥을 중심으로 동부권의 우주발사체 첨단 소재 산업이 융합된 K우주항공 방산 혁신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누리호 4차 발사 성공에 이어서 내년도 국가 예산에 민간 전용 우주발사체 엔진 연소 시험시설 설계비가 반영됐습니다. 우주항공 복합도시 특별법도 발의되어 K우주항공 거점의 기반이 하나둘 갖춰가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역 우주산업 역량을 방위산업으로 확장하여 고흥 순천을 중심으로 K방산산업을 선도할 우주방산핵심 클러스터를 구축하겠습니다. 여수 광양만권에는 우주 방산 등에 적용되는 첨단 소재 기술 개발 및 실증센터를 조성하겠습니다. 뉴스페이스 시대의 중심지 고흥은 우주항공산업 복합도시로 키워서 우주 인프라와 함께 기업 연구소가 집적화된 미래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미국 케네디 우주센터와 같이 우주과학 교육과 현장 체험시설을 갖춘 우주발사체 사이언스 콤플렉스와 우주항공 기술을 뒷받침할 우주항공산업진흥원을 설립하겠습니다. 재사용 발사체 등 최첨단 발사장을 갖춘 제2우주센터도 유치해서 대한민국 우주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우뚝 세우겠습니다. 고흥의 드론 UAM 인프라를 기반으로 연구개발, 정비, 교육 기능을 갖춘 국방 드론 전투훈련센터 유치에도 힘써 지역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넷째, AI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AI 기반 고부가 농수산 선도 모델을 육성하겠습니다. 최근 정부 그린바이오 산업 육성지구로 선정된 순천과 곡성을 거점으로 풍부한 농생명 자원에 IT 데이터 기술을 융합한 그린바이오 산업 특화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 특히 전남의 균형발전 300 프로젝트로 순천에 추진 중인 스마트 생물전환 산업화 플랫폼 사업을 통해서 바이오 생산시설과 기업 입주 공간을 집적하고 연구개발부터 생산 유통까지 이어지는 원스톱 산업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농어업의 AI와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미래형 스마트 농수축산 클러스터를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농작물 재배, 가공, 유통 등 청년농을 위한 전주기 생태계를 갖춘 고흥 스마트팜 핵심 밸리를 비롯해서 시설 원예의 수출 경쟁력을 높일 스마트 원예단지, 신개념 축산단지 모델 스마트 축산 등을 조성해서 미래 농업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전남 전역에 지정된 분산에너지 특구를 발판 삼아서 고흥의 대규모 태양광 발전단지와 연계한 스마트팜 마이크로그리드 실증 사업도 추진하겠습니다. 수산업 역시 AI 첨단 기술로 혁신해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겠습니다. 수산물의 가공, 유통, 수출 전반에 스마트 AI 첨단 기술을 융합한 지역 거점 수산 가공단지 AI 블루테크 스마트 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AI 데이터 기반의 수산 양식 산업을 육성하고자 정부 공모 중인 AI 스마트 수산업 혁신 선도지구에 공의 선정되도록 총력을 다하며 기후변화에 안전한 스마트 수산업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전남형 지역성장 전략 사업인 고성 차산업 고도화 프로젝트를 통해서 제조 가공시설 및 기능성 소재 개발을 지원하고 고부가 프리미엄 식품 산업으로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다섯째, 동부권의 우수한 인프라 및 산업과 연계하여 초대형 국제행사 유치에 적극 도전하겠습니다. 2026 여수세계 섬박람회 행사 관련 예산 외에도 진입도로 등 인프라를 구축하고 랜드마크 테마파크, 해양 레저시설 등을 조성하는 연계사업 예산을 대거 투입해서 2012 여수 엑스포에 버금가는 성공적인 박람회로 치러내겠습니다. 아울러 세계 최대의 글로벌 경제협력체 회의인 2028년 G20 정상회의가 대한민국에서 개최되는 만큼 전남 유치에 적극 도전해서 대한민국 국격과 전남의 브랜드 가치를 확실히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028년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가 여수 중심의 남해안 남중권에서 개최되도록 힘쓰고 여수를 국제기후 가버넌스의 핵심 무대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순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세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유치에도 도민의 공론을 모아서 함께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여섯째, 수려한 자연경관과 대규모 관광단지 등을 기반으로 지리산 섬진강 다도해를 품은 웰니스 해양관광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불교문화와 사찰 다도해 진수, 지리산권을 K사찰 여행의 거점 2019년 30년을 이어온 지리산 천은사 입장료를 전국 최초로 사찰과의 상생협력을 통해서 전격 폐지하면서 지역과 불교계의 선도적인 상생 모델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앞으로 내년에 새로 건립될 곡성 아미산의 천년고찰 천태암의 극락보전을 비롯해서 지리산 천은사의 명상치유 공간을 갖춘 자연치유센터를 건립하고 화엄사의 지리산 야생차를 체험하는 전통문화체험관을 조성하겠습니다. 특히 화엄사 전통문화체험관은 내년도 국가예산에 반영되어 사업 추진에 더욱 탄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전남형 지역성장 전략 사업으로 추진 중인 화엄사 분역 블루투어 프로젝트를 통해서도 전기순환열차, 정원문화거리 등 사찰과 연계한 친환경 관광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내년부터 본격 착공되는 남부권 광역관광 개발 사업과 대규모 민자 관광단지를 연계하여 섬진강권을 대한민국 웰니스 워케이션 명소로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광양 아트케이션과 곡성 레저케이션, 구례 그린케이션을 조성해서 워케이션 인프라를 갖추고 광양 구봉산 관광단지와 곡성 수상레포츠 관광단지, 구례 오산 웰니스 휴양시설 등 관광 랜드마크 조성에도 힘쓰겠습니다. 동부권 갯벌을 하나의 축으로 연결해서 보전과 치유, 관광이 어우러진 글로벌 갯벌 생태 벨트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예타 대상으로 선정된 보성을 중심으로 한 여자만 국가해양생태공원을 앞으로 여수 고흥 갯벌까지 단계적으로 확대 연결하고 여기에 순천 갯벌 치유 관광 플랫폼을 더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해양생태 허브로 키워나가겠습니다. 동부권의 풍부한 해양자원과 수준 높은 관광 인프라를 연계해서 하루도 머무는 체류형 해양관광 거점을 만들겠습니다. 전남형 균형발전 300 프로젝트인 여수 서밋 트레일 사업으로 해양 레포츠 시설 등을 조성하고 대한민국 관광도로로 최초 지정된 백리섬성길과 연계한 부티스파 해양 웰니스 센터를 조성하겠습니다.
여기 동영상 유튜브에 빨리 올려보려고
정부 공모에 선정된 여수 복합해양 레저 관광도시 조성 사업은 우슬모, 경도, 돌산, 여수세계섬 박람회장 등을 하나로 묶어서 사계절 북적이는 남해안 관광 허브로 구성하겠습니다.
아까보다 너무 여기는 가요?
여수 세계 박람회장에는 국제 크루즈 터미널과 전시 컨벤션 센터를 갖춘 국제 해양 레저 관광 복합 센터를 조성해서 크루즈 관광과 MICE 산업이 융합된 글로벌 해양 MICE 중심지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말.
고흥의 선택 가든 관광명소와 해양예술랜드 관광단지를 조성하고 내년 국가 예산을 확보한 국립다도해 산림치유원과 연계해서 해양과 산림이 어우러진 프리미엄 휴양지로 만들겠습니다. 보성은 녹차를 테마로 한 힐링 에코마을과 율포 해양복합센터를 조성해서 휴식과 체험, 치유가 어우러진 해양 힐링 관광 명소로 가꾸어 나가겠습니다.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3단계 사업으로 여수, 순천, 고흥, 보성 등 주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TUEM을 단계적으로 구축해서 드론 택시 터미널 등 미래형 해양관광 교통 인프라를 선도적으로 도입하겠습니다.
아울러 조선시대 수군의 본고지이자 구국의 성지인 전라 좌수영 진농관을 중심으로 이순신 호국문화 관광 벨트를 조성하고 대한민국 대표 해양 역사 문화 관광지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순천에는 K-디즈니를 조성해서 관광의 매력과 애니메이션 생태계를 함께 키우고 세계 무대에서 각광받는 대한민국 문화 콘텐츠 도시로 도약시키겠습니다. 일곱째, 산업과 물류, 관광을 잇는 사통팔달 초광역 SOC를 구축해서 전남의 주요 거점과 대한민국 전역을 연결하겠습니다. 먼저 동부권과 남해안 내륙을 하나의 생활 경제권으로 연결하는 초광역 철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전라선 고속철도와 경전선 KTX 이음 고속전철화를 조속히 완수하고 순천, 광양, 부산 KTX 이음 노선을 신규 운행해서 수도권은 물론 영호남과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산업과 물류가 막힘없이 흐르는 입체적 고속도로망을 확충하겠습니다. 여수, 순천, 고흥, 광주 우주고속도로를 통해서 지역 내 접근성과 산업 경쟁력을 높이고 광양, 사천, 남해 고속도로를 개선 사업으로 남중권 광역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해양 내륙 연계 교통망도 강화하겠습니다. 영호남 화합의 상징 여수 남해 해저 터널을 비롯해서 섬주민의 숙원인 화태벽야, 금호 해상교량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우주발사체 국가산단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고흥 동래 구간은 내년도 국가 예산이 확보돼서 4차로 확장에 탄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타 중인 여수 돌산 신곡 우두, 구례 순천 황전 구간도 조속히 예타를 통과해서 지역민의 숙원인 4차로 확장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여수공항은 활주로 연장 등 공항 인프라를 확충하고 2026 여수 세계섬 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해서 구정기 국제선 운항도 추진해서 국제 관광과 비즈니스 수요에 걸맞는 남해안 남중권 대표 공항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부권 도민 여러분, 동부권의 광활한 바다와 대지, 밤을 잊은 석유화학의 불빛과 맥동하는 철강산업, 이 모든 고대는 대한민국을 기적처럼 일으켜 세운 동부권 도민 여러분의 땀과 눈물, 그리고 위대한 헌신이 배어 있습니다. 그 저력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전라남도가 있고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과거 김대중 대통령께서 혹독한 외환위기 속에서도 IT 강국이라는 희망의 꽃을 피워냈듯이 지금 우리 앞에 위기 또한 더 큰 도약을 위한 성장통이라고 믿습니다. 다가오는 병오년 저와 공직자들은 동부권의 미래를 위한 뜨거운 열정과 확고한 의지로 전남과 동부권의 대도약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응원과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는 올 한 해 보람차게 마무리하시고 병오년 새해에는 붉은 말의 기상으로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